안녕하세요. 프랙티쿠스 출판사 대표 장승진입니다. 오늘 보고듣는 한영사전 거만하다를 영어로 표현할 때 쓸 수 있는 단어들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다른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우리말 형용사인 경우에 영어로 딱딱 대응하는 단어를 찾기가 좀 쉽지가 않죠. 사실상 여러 대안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대안을 찾아본다. 네, 이 대안이라는 단어가 참 중요한 것 같은데 여러 대안을 찾아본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만하다라는 우리말도 뭐 무례하다, 오만하다 이런 말이랑 거의 비슷하게 쓸 때가 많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니까 어떤 사람의 거만한 태도를 좀 비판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의 모음을 한번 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여러 가지 단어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arrogant라는 단어부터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거만하다라는 우리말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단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말 그대로 스스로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거만한 태도를 보일 때 arrogant라는 단어, 가장 중립적이고 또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단어니까 거만하다, arrogant 이렇게 한번 1대1로 떠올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cocky라는 단어도 있는데 이건 약간 informal한 격식을 좀 덜 차린 그런 단어고 저는 이 단어를 꽤 자주 쓰는 편이에요. 어떤 사람이 말 그대로 거만한 모습을 보일 때 arrogant보다는 조금 더 좀 격식을 덜 갖춘 그런 단어로 cocky도 있고, 그 다음에 bragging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잘 아는 동사 brag가 있잖아요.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과도하게 뽐낸다라는 뜻입니다. 뽐내다. 그래서 그런 태도를 보일 때 여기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bragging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자기를 막 드러내려고 하고 자랑하고 거만하게 그런 모습 보일 때 bragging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그 다음에 overconfident라는 단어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은데 이 confident라는 게 확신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좋은 의미로 쓰일 수도 있지만은 그 앞에 over가 붙으면 너무 지나치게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은 옳고 내가 하는 것은 잘 될 것이고 그런 모습을 너무 지나치게 보일 때 그런 사람은 좀 부정적으로 overconfident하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페이지에서 지금 네 가지 단어 알려드렸는데요. arrogant를 기본으로 생각하시고 조금 informal하게 cocky라는 단어도 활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bragging, overconfident 이런 단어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련해서 snob이라는 단어가 있고 이 snob에서 나온 형용사형 snobby라는 표현도 있는데 이 snob이라는 단어는 사회적인 지위랑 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상류층과 하류층을 굉장히 분명하게 나누고 나는 상류층에 속한다. 나는 상류층을 추구한다. 약간 이런 식의 태도를 보일 때 그런 사람을 속물 뭐 이런 의미로 snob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태도는 snobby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신의 사회적 지위가 남들보다 높다는 것을 과시하고 뽐내고자 하는 사람, 그런 식으로 거만하다면 snob 혹은 snobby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잘 등장하는 그런 단어예요. He's such a snob 뭐 이렇게 얘기하거나 he's snobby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stuck up이라는 단어는 이따가 관련해서 표현이 하나 더 나오겠습니다만 고개를 이렇게 up이니까 네, stuck은 지우고요. up이니까 위로 이렇게 쳐든 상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위로 쳐들고 있으면 좀 거만한 모습이 되잖아요. 그래서 고개를 위로 이렇게 들고 있는 그런 모습, 그래서 거만한 모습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condescending은 우월하다고 믿는 이런 뜻이에요. 하다고 믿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우월하다고 믿는 거죠. 그러니까 역시 거만하고 다른 사람을 좀 얕보는 이런 태도. 그런 태도를 condescending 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condescend라는 단어를 사전을 찾아보면 우리가 많이 쓰는 우월하다고 믿는다, 얕본다, 남을 얕본다 이런 뜻 말고 좀 다른 뜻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뜻으로는 거의 쓰이지 않고 제가 여기 말씀드리는 거만하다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이제 그런 사람을 표현할 때 잘 등장하는 단어니까 꼭 여기 관련된 뜻으로 그냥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igh-handed는 말 그대로 손을 뭐 높은 곳에 두고 있다 이런 뜻인데 권력과 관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네, 이거 좀 지우고요. 타인에 대해서 고압적인 어떤 모습을 보일 때, 고압적인 태도, 자세 이런 것을 보일 때 high-handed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nob이라는 단어 잘 쓰이고요. stuck up이라는 단어, 표현, 고개를 위로 쳐든 상태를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더 우월하다고 믿는 condescending, 그리고 내가 권력을 지니고 있다고 믿어서 이렇게 좀 고압적인 모습을 보일 때 쓰이는 high-handed 이런 단어들을 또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의미입니다. 좀 거만한 태도, 좀 버릇이 없다든가 이런 태도, 혹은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갑질, 그리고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지나칠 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인데 여기 나와 있는 이 attitude라는 단어가 태도라는 뜻으로 아마 익숙하실 텐데 그냥 일반적인 태도를 말할 때도 있지만 말하자면 건방진 태도나 반항하는 태도. 반항하는 태도를 attitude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청소년들이 좀 이렇게 예의 없고 좀 버릇없고 건방지게 굴고 반항하고 이럴 때 attitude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he's got an attitude 이렇게만 말하거나 그래서 attitude에 문제가 있다는 뜻으로 he's got an attitude problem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거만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 수도 있는데 건방져 보이거나 좀 반항을 하거나 이런 듯한 모습, 그런 태도를 보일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갑질을 영어로 뭐라고 얘기하냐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냥 가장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대안은 power abuse죠. 네, power abuse. 그러니까 권력을 남용한다 이런 뜻입니다. 말 그대로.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그게 갑질이 되는데 on a power trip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어떤 어떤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전치사 on이랑 같이 쓰는데 그는 권력 여행을 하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갑질을 하는 거예요. 주어가 갑질을 하는 거죠. 자신의 권한이나 권력 같은 걸 지나치게 남용할 때 누구누구 is on a power trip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on a power trip, power trip 이런 표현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ego라는 단어가 나왔죠. 자아라는 뜻인데 전에 그 맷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방송에서 맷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한국 사람이 이거를 ego가 아니라 ego라고 발음하지 않고 에고라고 발음을 하는 경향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에고보다는 우리말로 발음을 한다면 ego에 가까운 그런 발음이니까 일단 발음에 조금 주의를 하시고요. 자아를 얘기하는데 자아가 여기 있는 것처럼 지나치게 크다거나 거대하다거나 bloated는 팅팅 불었다 이런 뜻이죠. 그런 경우에 자아가 지나치게 크다 이렇게 말하면 그게 자부심이 지나치다, 즉 거만하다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누구의 ego가 big하다, enormous하다 혹은 불었다, 팅팅 불었다, bloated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지나치고 좀 거만하다 이런 뜻이 또 될 수가 있죠. 그래서 ego를 적절히 활용해서 거만한 태도를 지닌 사람을 또 묘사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 강조하다가 아니죠, 여기가. 네, 제가 슬라이드를 안 고쳤는데 거만하다 하다를 영어로 한번 설명 드려봤는데요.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이 나왔으니까 익혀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